샬롬. 사랑하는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 참 빠르게 지나가죠? 우리 어린이날도 있었고 어제 어버이날도 있었고, 담임 목사로서 바라는 것이 한 가지 있다면 가장 우리가 사랑해야 할 가정의 달 5월이 우리의 사랑해야 할 가족을 아프게 하는 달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매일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려야 하는 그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해서 우리의 가족을 사랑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 오늘 계속해서 시편 119편 129절 144절까지의 말씀인데 오늘도 두 구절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오늘 130절 말씀을 보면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추어져서 앞이 보이지 않은 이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 여러분, 산을 올라갈 때에 끝이 보이지 않으면 좌절할 수밖에 없어요. 언제 이 오르막길이 끝날까? 끝이 보이지 않는 이 상황 속에서 사람은 좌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올라가야 할 정상이 보이게 되면 소망이 생겨요. 저기까지만 가면 되는구나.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왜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없겠습니까? 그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나아갈 길이 보이고 해결되어지는 것들이 보이면 소망이 생겨서 우리에게 힘이 되어지고 기쁨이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시편의 말씀은 우리에게 얘기해줘요. 우둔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비춰지면 방황하는 그들 가운데 가야 할 길이 보입니다. 그 인생이 빛이 보여지고 그 인생이 드디어 형통의 길로 나아갈 수 있어요. 사랑하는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순위하십시오. 우둔했던 우리들이 그 말씀으로 지혜자가 되고 저 하늘을 소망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소망하는 사람의 이 자세에 대해서 우리 131절에 아주 재미나게 표현하세요. 내가 주의 계명들을 사모함으로 내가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이 말이 마치 애완견이 주인이 나타났을 때 막 주인님 하면서 애교를 떨듯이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서 입을 벌리고 주의 말씀을 사모하나이다. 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모습이 그려져요. 오늘 하루 아무리 바빠도 주의 말씀을 향해 입을 벌리십시오. 그 말씀이 반드시 여러분을 살려내게 될 것을 믿습니다. 아멘.